안녕하세요, 이도이도입니다. 요즘 저의 자전거 실력이 아주 조금 늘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자전거를 시작하면서부터 정말 해보고 싶었던 그 프로젝트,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전국 자전거 도로 정복하기 프로젝트입니다. 전국 자전거 도로 프로젝트는 자전거도 타고 여행도 하고 리뷰도 하고 맛집도 가고, 그러면 저의 체력도 늘고 일석오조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 시리즈는요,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자전거 도로를 제가 직접 달려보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이도가 간다. 구독자님 자도 추천편, 이런 느낌으로요. 자, 이 콘텐츠는요, 제가 전국에 있는 자전거 도로를 직접 달려보면서 초보자의 시선으로 그 자도만의 매력이나 아쉬운 점들을 제가 가볍게 소개하고 리뷰하는 콘텐츠입니다. 자도마다 느낌이 완전 다르잖아요. 어떤 자도는 view가 환상적이고, 어떤 자도는 포장 상태가 영 별로인 곳이 있고, 어떤 자도는 막 평지만 쭉 이어진 그런 곳들이 있잖아요. 자도마다 그런 매력이나 느낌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저는 십 점 만점 평가 방식으로 리뷰해볼 예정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요. 저의 평가 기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평가 기준을 말씀드리러 왔습니다. 총 다섯 가지로 평가할 예정이고요. 각 항목마다 십 점 만점으로 평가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요, 노면 상태. 노면 상태라 하면 울퉁불퉁한 곳이 없는지, 아니면 포장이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바닥에 균열이나 뭐 뿌리 솟음은 없는지, 로드든 엠디, 엠티비든 편하게 탈 수 있는지를 볼 거예요. 두 번째로는 풍경이랑 경치. 강, 산, 논밭, 바다, 도시 등 주변 풍경이 라이딩을 할 때 눈도 즐거운지 체크를 해볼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안전성 중요하죠. 자전거 도로와의 차도와의 거리, 횡단 구간의 위험성, 그리고 보행자와의 동선 충돌 여부 등도 중요하게 볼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편의성. 편의성은 이제 주변 편의시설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주변의 쉼터나 물 보급소, 화장실, 자전거 수리소 등 기본적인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지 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이도. 이거는 저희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난이도는 이제 전체 거리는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uphill이나 다운힐이 많은지, 그리고 길이 찾기가 쉬운지, 마지막으로 저처럼 초보자도 탈 수 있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경험이 필요한지까지 고려해서 말씀드릴게요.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경험 기준이고요. 전문가 리뷰는 아닙니다. 편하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전 이만 안녕히 계세요. 짠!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잠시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셨고요. 총 다섯 가지 기준을 말씀드렸죠. 기준은 그렇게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시리즈는 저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독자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해요. <laughs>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본 자도 중에 와, 여긴 진짜 다시 가고 싶다, 아니면 여기는 진짜 다시는 안 올 거다, 이런 자도 있잖아요. 최고의 자도 그리고 최악의 자도가 있다면 댓글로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그 지역에 숨겨진 맛집이 있으면 저한테도 살짝 공유해주세요. 제가 먹는 걸 엄청 좋아한답니다. 자, 맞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아직 안 하셨다면 가볍게 눌러주세요. 꾹. 앞으로 전국 자전거 도로 이야기가 차근차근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알림을 켜두시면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어? 저기 나도 가본 곳인데? 어? 저기 우리 동네인데? 하고 이야기 나누면 정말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자전거 라이딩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라이딩 여행을 계획 중이시거나 꿈꿔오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본격적인 리뷰는 차근차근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자전거 도로는 어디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직 미정입니다. 전국 자도를 직접 하나씩 달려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콘텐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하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도이도였습니다. 뿌이!
아, 그리고 아직 말씀드리지 않은 시크릿 내용이 있습니다. 이건 자전거도로 정복하기 일 화에서 직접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따르릉.